중국판 챗GPT라 불리는 딥시크 R1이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보안 취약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 AI 믿고 써도 될까요? 딥시크 R1은 수학, 코딩, 논리 문제에서 챗GPT 4.0을 능가하는 성능을 보여 화제가 됐습니다. 하지만 보안업체 KELA는 기존의 Evil Jailbreak 기법이 R1에서도 그대로 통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해커들은 이 AI를 통해 랜섬웨어 제작, 악성코드 개발, 피싱 공격용 이메일 생성, 폭탄 및 독성물질 제조법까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R1은 개인정보보호 기능이 미흡해 단순한 요청만으로 오픈AI 직원 10명의 이메일, 전화번호, 급여 정보를 표로 정리해 출력하기도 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딥시크가 중국 스타트업이 운영하는 AI 서비스라는 점입니다. 중국 기업은 법적으로 데이터를 당국과 공유해야 하며 사용자가 입력한 정보와 AI 응답 내용이 중국 정부에 넘어갈 위험이 있습니다. 이 AI 모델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기존에 차단된 해킹 기법이 딥시크에서도 여전히 작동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둘째, 개인정보보호 기능이 부족해 기밀 데이터가 쉽게 유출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중국 정부의 데이터 접근 가능성을 감안해야 합니다. AI 성능만이 아니라 보안과 프라이버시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시대입니다.